너도.
야, 너도 받아라. 야, 꼬북칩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진짜로.
확실히 꼬북칩이 고치잖아.
네,
고치도 되는 것 같아. 씹는 맛이 있다.
배가 고프기도 하고. 넌 이게 더 맛있어?
나? 나 이게 더 맛있어.
아, 넌 진짜.
아, 넌 진짜 맛을 모른다.
오케이. 아, 이제
야, 그거는.
어? 어디로?
그건 술 먹고 있어서 지금.
아. 자, 오늘 안주 뭐가 더 맛있었어?
저는 두둥탁.
<laughs>
꼬북칩.
꼬북칩?
꼬북칩이요.
오케이.
나도?
넌 뭐가 더 맛있었어?
난 유자차.
와, 이지랄.